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오늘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문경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오전 한 열두 시경부터 눈비가 예정돼 있기 때문에 제가 멀리는 안 가고 제가 이 근교의 강 쪽으로, 강 쪽의 협곡 쪽으로 왔습니다. 오늘 갈 산은 한 삼백 미터 정도 되는 협곡입니다. 그래 높진 않는데 뭐 간단하게 오늘 뭐 꼭 도라지를 보기보다는 몸도 좀 풀고 며칠 동안 산행을 못했으니까 찌부동안 몸도 좀 풀고 그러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오늘 산은 강쪽의 협곡이기 때문에 동쪽을 바라보고 있고요. 그리고 예상 산행 시간은 그렇게 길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도 오늘 몸풀 겸, 몸풀기 겸 간단하게 산행을 한 타임 해보겠습니다. 오늘 준비물은 물은 칠백오십 밀리리터 각각 두 병을 갖고 왔고요. 식량은 초콩 각각 두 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세 개입니다. 오늘은 좀 높은 산이 아니기 때문에 몬스터는 안 가져가겠습니다. 그리고 좀 제가 이제 도착해서 몸 풀고 준비 운동까지 다 마쳤습니다. 이제 어, 그 오버트라우즈만 입고 등산 배낭만 매면 됩니다. 예, 이제 제가 이렇게 배낭을 메고 이제 오버트라우즈를 입고 출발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오늘 가야 하는 산은 그리 높지만은, 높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또 절벽이고 하니까 또 안전해서 잘 다녀오겠습니다. 자, 오늘도 대물도라지를 또 연장해서 한 번 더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날씨는 좀 조금 풀린 것 같습니다. 되게 춥지는 않지만 그래도 아침 온도가 영하 이 도 정도 됩니다. 절벽은 자유다. 출발! 예, 이제 제가 강 쪽을 걸어서 저 산으로 진입하려고 이제 걷는, 걷는 중에 이런 소나무가 나옵니다. 이게 바로 오백 년 된 소나무입니다. 엄청나게 웅장하고 멋있습니다. 세월의 그런 기세가 느껴집니다. 저 앞에 정자도 보입니다. 자, 이곳을 지나면 오늘 제가 가야 하는 절벽이 나올 겁니다. 확실히 소나무가 진짜 멋집니다.
예, 저 아래 보이는 강이 내성천 모래의 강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강쪽 따라서 한참 걸어오니까 이제 제가 가야 하는 절벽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저곳이 제가 오늘 가고자 하는 그런 절벽 포인트입니다. 이제부터 아직 저기 절벽 중턱과 상층부를 한번 살펴보면서 절벽이 있는지 한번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이제 제가 절벽 앞에까지 왔습니다. 절벽에 오니까 각종 나무들도 많이 있고 쓰러진 나무도 많고 죽은 나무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에 제가 좋아하는 노간주 나무도 있고, 일단은 확실히 남쪽보다는 동쪽을 바라보고 있는 절벽이니까 이 이끼 같은 게 많습니다. 예, 지금 절벽 중턱에 올라왔는데 이것이 바로 제가 도라지 밑에 까는 이끼 방석입니다. 굉장히 상태가 좋습니다. 하나 갖고 좀 잘라서 갖고 갈까 막 하다가 그냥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추워서 이게 지금 깡깡 얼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금부터 이 절벽 쪽인데 노간주 나무도 있고 죽은 소나무도 있고 상당히 분위기는 좋습니다. 또 잘하면 오늘 뜻하지 않게 대물 도라지를 한번 볼 수도 있겠습니다. 예, 여기가 지금 절벽의 중턱입니다. 중턱. 제가 중턱에 그루터기에 지금 올라와 있는데, 이런데 도라지가 한번 있으면 진짜 좋은 게 한번 있을 만한 자리인데 아직까지는 안 보입니다. 뭐 이렇게 쉽게 보이진 않겠죠, 도라지가. <laughs> 계속 찾아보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제가 절벽 저 아래부터 시작해가지고 수색해 오면서 이제 절벽 중턱 상층부로 올라왔습니다. 올라오니까 여기 수리부엉이가 먹이를 사냥해서 먹은 자리가 있습니다. 이런 곳이 바로 바람의 길인데, 항상 맹금류들은 이렇게 절벽에 양지 바르고 바람, 바람 좋고 확 트이는 이런 곳에서 먹이를 먹습니다. 이런 자리에 보면 이렇게 노간주 나무도 있고 또 바람도 좋고 방향도 좋, 좋습니다. 이런 자리에 보면 절벽도라지가 있을 만한 지금 조건은 다 좋은데 아직까지 보이진 않습니다. 계속 찾아보겠습니다. 절벽 중턱을 <clears throat> 수색하다 보니까 이게 죽은 온나무 같은데 온나무 가지 밑에 이렇게 영지가 뽕뽕뽕 있습니다. 굉장히 귀여우면서도 이쁩니다. 이놈은 패스입니다.
예, 이제 절벽 상층부로 지금 올라왔습니다. 여기 보면 이것이 넉줄고사리 골쇄보입니다. 넉줄고사리도 있고, 여기 보면 이렇게 큰 노간주나무도 있고 경사도 좋고 절벽도 좋고 다 좋습니다. <laughs> 그런데 도라지는 안 보입니다. 일단은 이쪽 절벽에는 없으니까 좌측으로 좀 더 이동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눈발이 조금씩 날리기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산행 시간을 좀 단축시키면서 좀 서둘러야 돼, 서둘러야 되겠습니다. 상층부로 올라오니까 여기 삽주 삭대가 있는데, 삽주야, 도라지는 어딨노? 이 새끼 물어도 안 가르쳐주네요. <laughs> 자, 상층부로 해서 좌측으로 한 백 미터 이동해 왔습니다. 이곳이 오늘 제가 봐야 하는 절벽의 마지막 포인트입니다. 요 밑에 중간에도 지금 그루터기가 있는데 도라지가 보이면 제가 로프 타고 한번 내려가 보겠지만은 아직 도라지는 보이지 않습니다. 이 상층부는 절벽 높이가 한 삼십 미터 정도 됩니다. 굉장히 가파르고 위험하니까 조심해서 계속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지금 상층부 절벽에 제가 중, 중간 그루터기를 수색하는데 저기 한 칠 미터 절벽 중턱에 도라지 삭대가 있습니다. 보이나요? 자, 이제 보이죠? 여기 삭대 한 개, 그 옆에 누운 삭대 한 개가 있습니다. 저게 두 뿌리가 아니고 한 뿌리의 삭대 같은데, 일단 삭대를 봐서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일단은 상대가 있습니다. 제가 로프 세팅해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앞에 로프 리드줄을 지금 매야 되는데 이 나무는 조금 약합니다. 굵기는 굵지만은 조금 약하고, 이런 나무가 한 두 개 정도 있으면 좋은데 지금 이 정도 나무가 굵은 게 없기 때문에 근처에 저 위에 보니까 참나무 굵은 게 있습니다. 한 칠, 팔 미터 위에 저 나무에다가 제가 리드줄을 연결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배낭에서 특공대를 불렀습니다. 이게 구 점 구 밀리미터 사십 미터 로프입니다. 로프에 보면 여기 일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일이라고 적혀 있는 것은 외줄로서 사용할 수 있는 로프입니다. 여기 숫자가 만약에 이라고 적혀 있으면 외줄은 사용이 안 되고 두 줄로 사용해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제가 카라비너 두 개와 카라비너 두 개와 팔자 하강기, 그리고 저기 제가 차는 안전벨트까지 지금 다 꺼냈습니다. 지금 리드줄을 저 위에 참나무에 세팅해 가지고 제가 하강하는 걸로 하겠습니다.